네, 안녕하세요. 티미무전기입니다. 오늘은 모토터보 XIR E8600i 시리즈 중에서 8628i 제품을 언박싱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굉장히 고가의 제품이고요. 그래서 세부적인 액세서리들은 저희가 뜯어서 완벽하게 보여드릴 수는 없을 것 같아요. 그거는 양해 좀 부탁드릴게요. 일단 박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박스가 생각보다 큽니다. 박스가 생각보다 크고, 보시면은 열어보겠습니다. 일단 바로 열면은 구성은 이렇게 들어가 있습니다. 이런 식으로 들어가 있고, 가장 먼저 보이는 거는 사용자 설명서네요. 사용자 설명서 같은 경우는 여기 보시면은 영어 돼 있고, 중국어, 일본어, 한국어, 아이디는 인도인가요? 하여튼 이렇게 돼 있습니다. 아이디 이렇게 돼 있고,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가 있고, 보시면은 모토로라 무전기 제품 보증 및 책임의 제한 해서 보증 대상 및 기간 이런 식으로 설명이 되어 있어요. 액세서리나 어느 정도 보증이 어디까지 되는지, 보증 범위 이런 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얘는 뭘까요? 얘네들은 각부 액세서리 표네요. 액세서리 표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한국어가 있는지 한번 볼게요. 한국어가 없네요. 얘는 한국어로 되어 있는 게 없어요. 넘어가고 다음, 이건 충전기 소개네요. 충전기 소개입니다. 이거는 기본적으로 제원사항 같은 거 적혀져 있네요. 휴대용 양방향 무전기용 제품 안전 및 RF 에너지 노출, 이렇게 해서 설명이 또 되어 있습니다. 따로 따로 설명서가 굉장히 많습니다. 일단 가장 먼저 이제 본체 먼저 볼게요. 본체 같은 경우는 크기 해서 보겠습니다. 굉장히 작습니다. 굉장히 작죠. 모토로라 무전기, 업무용 무전기 하면은 굉장히 큰 크기가 일반적으로 이제 떠오르는데 얘들은 작습니다. 지금 가장 보면은 제일 먼저 PTT키 옆에 보이고요. PTT키 크게 잘 나와 있네요. 잘 나와 있고, 얘는 전원 노브, 그리고 볼륨 노브, 전원 겸 볼륨 노브라고 보시면 되고, 이 가운데 돌리시는 게 채널입니다. 채널 조정. 보통 이게 다 채널 조정이에요. 채널 조정이고, 여기는 안테나 꽂는 부분 있고요. 그리고 얘네들은 특이하게 우측에 액세서리 잭 부분이 있는데, 얘네들이 지금 보시면은 꽂는 그런 방식이 아니죠. 얘네들은 요 위에다가 걸쳐서 여기다 접지시키는 방식입니다. 얘네가 기본적으로 IP68 완전 방수가 되기 때문에 액세서리 또한 방수가 되게끔 하기 위해서 이렇게 설계가 됐습니다. 여기 보이네요.
XIR E8628I 이렇게 써져 있는 거 보실 수가 있고, 뒷면에 보시면은 고무로 안 들어가게 돼 있죠. 물이 안 들어가게 돼 있고 단자가 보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보실 거는 배터리입니다. 배터리 팩. 배터리 팩도 얇습니다. 뚱뚱하고 두꺼운 배터리 팩들이 모토로라 건 많은데 얘는 되게 얇게 나왔네요. 꺼내서 볼게요. 여기 품번 같은 경우는 PMNN4440AR 이렇게 써져 있는 거 볼 수가 있고요. 지금 제조 연월이 지금 적혀져 있어요. 23년도 두 번째 주에 제조가 됐다. 최신 제품이죠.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꺼내면 나오는 게 더스트 커버 이렇게 써 있죠. 어셈블리 써져 있는데 얘가 바로 이 액세서리 단자입니다. 여기 커버입니다. 커버. 단자 커버. 액세서리 단자 커버. 이걸 평소에는 이렇게 껴두시고 액세서리 낄 때는 제거하신 다음에 액세서리를 여기다 꽂으시면 되는 거예요. 그런 방식으로 사용을 합니다. 특이하게 지금 Made in Malaysia 큼지막하게 써져 있죠. 바로 보실 건 안테나입니다. 안테나고요. 그리고 배터리가 보면은 저희가 하나를 더 갖고 왔어요. 아까는 슬림형 배터리였고, 그리고 얘 같은 경우는 일반 두꺼운 배터리네요. 얘네들은 고용량 배터리인 것 같고, 배터리 종류 얘도 꺼내서 한번 볼게요. 배터리도 이따가 다 껴보겠습니다. 크기나 무게도 한번 보고요. 임프레스 배터리. 얘네들은 방폭, 이거는 지금 방폭 배터리입니다. 방폭 배터리. 얘도 IP68 등급 배터리이긴 하는데 얘네들은 방폭형은 아닌 것 같고, 이게 바로 방폭 배터리. 방폭 배터리는 발전소 같은 데서 이제 많이 쓰죠. 모토로라 방폭형 같은 경우는 임프레스라고 이렇게 써져 있어요, 다. 그래서 구분이 가능합니다. 그리고 안테나도 꺼내보겠습니다. 안테나가 좀 짧은 타입, 숏 타입으로 나오네요. 보시면 UHF라고 지금 써져 있는 거 볼 수가 있고요. 각인이 돼 있네요. 그리고 다음으로 볼 거는 벨트 클립인데, 벨트 클립이 좀 특이하죠. 기본적으로 여기 막 무전기 이렇게 쑥 꽂는 방식인데, 얘네들은 배터리를 끼우고 이 벨트 클립에다가 씌우는 방식입니다. 이렇게 거치하는 방식이고, 이따가 이것도 한번 껴볼게요.
그리고 보실 게 충전 어댑터네요. 충전 어댑터. 얘네들은 기본 모토로라 업무용 충전 어댑터랑 동일하게 생겼습니다. 마지막으로 보실 건 충전기입니다. 충전기. 데스크형 충전기도 나오겠죠? 맞네요. 크기가 큽니다. 크기가 굉장히 크고요. 그리고 얘네도 보시면은 이 충전기도 임프레스 보이시죠? 방폭 충전기입니다. 완전 고급형이라고 보시면 돼요. 얘네들은 초고급형. 지금 일단 제품 데이터 시트를 제가 한 장 뽑아왔어요. 왜냐면 이제 고급형 같은 경우는 좀 약간 그래도 전문성 있는 내용이 조금 있어야 될 것 같아서 제 개인적인 견해 말고 데이터 시트 보면서 설명을 한번 드릴게요. 일단 데이터 시트 상에서는 강력한 초소형 무전기, 어떠한 상황에서도 완벽한 대응이 가능합니다. 이렇게 기재가 되어 있고요. 지금 얘 8600 시리즈 중에서 8628i라는 모델 지금 보고 계시는 거고, 얘네 같은 경우는 고성능의 음성과 데이터 기능, 컴팩트한 사이즈의 본 차세대 무전기를 통해 보다 포괄적인 통신 연결성을 경험해 보십시오. 이렇게 기재가 돼 있어요. 시트에. 일단 시트에 가장 큰 세 가지 카테고리로 나눠져 있고, 가장 첫 번째가 민첩성이에요. 민첩성. 지금 얘 무전기 자체가 DMR 표준 디지털 무전기고 작지만 강한 본체를 자랑한다고 하고요. 작은 폼 팩터이기 때문에 휴대가 간편하고 길이가 짧아 거추장스럽지 않으면서도 높은 효율성을 보장하는 안테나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 안테나 짧은 거 말하는 거고, 그리고 미 군사 규격을 만족하는 내구성. 지금 미 군사 규격이라는 거는 보통 이제 아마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거예요. 한 번쯤은. 밀리터리 스탠다드라 그래서 미 군사 규격에 맞는 제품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내구성입니다. 내구성. 내구성 테스트를 거쳤다는 거고, 그만큼. 그래서 얘네들이 물과 침투, 물과 먼지 이런 것들로부터의 침투를 거의 완벽하게 차단하는 등급이라는 거를 말을 해줍니다. 그래서 아무리 심한 환경에서도 얘네들이 고장나지 않는다는 거죠, 잘. 그리고 두 번째 카테고리는 지속적인 통신 연결입니다. 이게 무엇이냐? 일단 블루투스 오디오를 통해서 무선 상태에서도 음성 통신을 할 수 있다. 얘네들이 블루투스가 지원이 돼요, 기본적으로. 그래서 모토로라 정품 블루투스 액세서리를 사용하게 되면은 완벽하게 사용이 가능하겠죠. 그리고 통합 와이파이 기능을 통해 원격 소프트웨어 업데이트가 가능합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이제 중계기, 모토로라 시스템이 들어가야 됩니다. 그래야지 통합 와이파이 기능을 완벽하게 사용이 가능하고요. 그리고 실내 및 실외 위치 추적 기능. 얘네들은 그 GPS 센서가 들어가 있나 봐요. 들어가 있네요. 다중위성 항법 GNSS를 통한 위치 정확도 향상, 이렇게 돼 있는 거 보니까 지금 위치까지 파악이 가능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추가적으로 설명드릴 게 마지막 카테고리네요. 안전, Push to Talk, PTT 기술. 이건 기본적인 그거죠. 무전기 사용 방법이고, 그리고 오렌지색 긴급 버튼이 장착되어 있는데 이거는 상단에 이 버튼을 얘기합니다. 상단에. 무전기를 사용하시다 보면은 누군가가 말을 하고 있으면은 내가 무조건 듣기만 해야 되잖아요. 중간에 키를 잡아버리면 아예 그냥 끊겨버리는 거고, 근데 얘 같은 경우는 가로채기 기능이 있어서 이걸 누르면은 바로 통신 가로채기가 활성화되고 우선순위가 얘로 변경이 됩니다. 그래서 얘가 빠르게 내가 얘기를 할 수 있는 거고요. 그리고 맨 다운 기능이 기본적으로 탑재가 되어 있는데요. 작업자가 넘어졌을 경우에 통합 가속도 센서가 이를 감지하고 지원을 자동으로 요청을 하는 겁니다. 이거 같은 경우는 큰 공장이나 그런 규모가 좀 큰 사업장에서는 사용을 합니다. 얘네들은. 그렇게 확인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한번 볼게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여기 모토 터보 사이트에서 기재되어 있는 내용은 기존 무전기들보다 약 8% 정도 통신 범위가 향상이 됐다고 해요. 이거는 실제로 테스트를 해봐야지 알 수 있는 부분일 것 같긴 한데, 어쨌든 이렇게 얘기를 하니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제원 중에서 일반 사양 한번 그냥 나열을 해드릴게요. 얘네 같은 경우는 403에서 470MHz UHF 대역의 제품들이고요. 그리고 4W 출력은 통신 출력은 4W입니다. 채널 간격은 12.5kHz, 채널 수는 32개 채널이고요. 생각보다 채널 수가 많지는 않지만 사용 오래 하셨던 분은 아시겠지만 채널 안에 있는 주파수가 뭐가 들어가 있느냐에 따라서 혼선이나 이런 거는 전혀 없을 수가 있죠. 당연히 채널 수는 솔직히 중요하지 않습니다. 그리고 크기 같은 경우는 지금 156, 30 밀리미터 이렇게 돼 있는데, 보시면은 이 정도 사이즈라고 대충 가늠을 해주시면 될 것 같아요. 대략적으로 이제 가늠이 되시죠? 그리고 무게 같은 경우는 254g이라고 되어 있는데 이건 이따 한번 재보겠습니다, 직접. 그리고 배터리 사용시간 같은 경우는 기본 배터리를 착용했을 때 이제 12시간이라 보시면 돼요. 정격 전압은 7.5V입니다. 7.5V. 그리고 송신부 사양, 수신부 사양 이런 거는 크게 확인하실 필요는 없을 것 같고요. 기본적으로 블루투스 사양을 말씀드릴게요. 버전은 4.0, 범위는 클래스 2에서 10m까지. 블루투스 지원되는 프로파일들이 이제 적혀져 있는데, 블루투스 헤드셋 프로파일, 그리고 serial port profile, 모토로라 Push to Talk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얘네들을 이 정도만 확인하면 되실 것 같고, 추가적으로 블루투스 액세서리는 헤드셋부터 이어피스까지 나와요. 나오는데 이게 품번이 다 나오더라도 모토로라에서 수입을 안 하는 경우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꼭 재고 문의를 먼저 해주셔야 됩니다. 사용하고자 하는 거. 그렇게 보시면 되고, 이제 직접 한번 껴보고 확인을 해볼게요. 여기 껴보고 안테나부터 연결하겠습니다. 안테나는 이쪽에다가 돌려서 12시 방향으로 돌려서 껴주시면 됩니다. 다 꼈죠? 그리고 일반 얇은 슬림형 배터리 한번 껴볼게요. 아래에서 먼저 껴주시고 위에를 눌러주시면 됩니다. 그러면 이제 장착이 된 모습이고요. 여기서 전원도 한번 켜볼게요. 전원은 옆에 이렇게 화면이 나오네요. 오토 터보. 부팅 시간이 좀 있습니다. 디지털들은 아날로그처럼 바로바로 이렇게 켜지잖아요. 로고도 지금 보이고 영문으로 되어 있네요. 채널 1 이렇게 돼 있고, 채널 변경은 아까 이 노브 채널 2, 4, 2, 1, 2 지금 두 개만 들어있네요. 이렇게 확인하시면 되고, 얘는 볼륨, 라디오 볼륨 같은 경우는 지금 음소거도 됩니다. 음소거 되고 돌리면은 앞에 화면으로 게이지가 표시가 되네요. 이런 모습 보실 수 있고, PTT키 한번 잡아볼게요. 잡으면 띠릭하는 송신음 나고 콜 1 이렇게 나오네요. 떼면 사라지고, 그렇죠? 지금 확인했습니다. 그리고 여기에 이제 벨트 클립 아까 전에 보셨던 거 한번 껴볼게요. 클립 같은 경우는 지금 요 뒷면이 이렇게 돼 있는데 얘네들 아마 360도 돌아갑니다. 이렇게. 그렇죠? 360도 돌아갑니다. 다 돌아가는 모습 볼 수 있고요. 케이스는 아래에서 위로 여기 홈에 맞추셔가지고 꼭 끼시면 돼요. 여기 홈이 다 있습니다. 여기 홈이 있고 여기도 낄 수 있는 홈이 있고, 그렇죠? 끼시면 이렇게 떨어지지 않습니다. 떨어지지 않고요. 여기다가 이렇게 끼시면 장착된 모습입니다. 생각보다 묵직합니다, 지금. 그리고 다시 이렇게 빼시면 되고, 그리고 배터리를 제거하실 때는 이 좌측이랑 우측 이쪽에 클립 같은 게 있어요. 이걸 내리셔가지고 양쪽 다, 그래서 뒤로 제끼시면 됩니다. 방폭형 배터리도 착용을 해볼게요. 어우, 두꺼워졌죠. 많이 두꺼워졌어요, 굉장히.
방폭형 배터리도 장착한 모습이고, 충전기에다 충전하는 거를 한번 껴볼게요. 충전기 보시면 이렇게 돼 있죠. 충전기 아마 배터리만 따로 충전 가능하실 거예요. 왜냐면은 여기 홈이 또 있어요. 충전기에도, 배터리에도 홈이 있죠. 옆에 벨트 클립 홈이기도 하고, 끼시면은 배터리만 충전이 가능한 모습입니다. 이게. 그리고 무전기 같이 껴볼게요. 이렇게 되면은 무전기 충전하고 있는 겁니다. 무전기 충전 이런 식으로 해주시면 되고요. 다시 슬림형 배터리로 갈아 끼고, 이게 슬림형 배터리 끼는 게 그립감도 좋긴 하네요. 또 이렇게 충전 가능합니다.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은 언제든지 댓글 달아주시면 답변 드릴 거고요. 저희 쪽으로 연락 주시면은 저희가 또 상담 친절하게 해드리니까 그렇게 확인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항상 이런 고가형 무전기 같은 경우는 재고 수급이 어려운 경우가 많아요. 그렇기 때문에 어디서 입찰을 보시던가 아니면은 그게 입찰 보셨던 게 계약이 되시더라도 항상 재고 문의 먼저 해주시고 얘네들 제품 재고 확보를 먼저 해둔 상태에서 진행을 해주셔야 됩니다. 그러다가 이제 안 되는 경우가 굉장히 많기 때문에 재고가 없어서. 그래서 오늘 리뷰는 언박싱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좀 길었네요. 추가적으로 무게를 아까 보여드린다 했는데 무게를 안 보여드렸어요. 그래서 무게 재는 모습 추가로 찍었습니다. 찍겠습니다. 자, 보이시죠? 트레이 0점 맞추고 벨트 클립까지 낀 상태에서 한번 재볼게요. 클립 무게, 클립 문제 먼저. 클립 무게가 49g입니다. 나오는 게 49g이고 332g 나오네요. 332g. 슬림형 배터리 꼈을 때입니다. 그리고 벨트 클립 제거하고서 그냥 올리면은 제원 상황에서 나오는 무게는 아까 254g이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283g 나옵니다. 그럼 이제 방폭 배터리 꼈을 때 무게 한번 보겠습니다. 방폭 배터리를 끼게 되면은 일반 무게가 332g이 나옵니다. 332g이 나오고, 방폭 배터리를 낀 상태에서도 벨트 클립 장착이 가능하죠. 그 상태에서 올리게 되면은 381g, 굉장히 무겁네요. 근데 그만큼 얘네들은 특수한 상황에서 사용을 많이 하기 때문에 가격만큼 성능이 굉장히 좋습니다. 안정적이고 신뢰성 있는 제품이라 보시면 돼요. 정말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